오늘 첫 번째로는 제가 올려드린 미국 대선에 대한 거 혹시 영상 보셨어요? 5분 정도 한 건데 유튜브. 제가 그게 8월 11일 날 찍은 영상이에요. <laughs> 8월 11일 날 제가 트럼프가 이긴다라고 이제 했잖아요. 틀리면 이제 저 멍석 접고 <laughs> 좌판 다 접고 <laughs> 망할 것 같아요. <laughs> 그 8월 11일 날 이미 제가 왜 그때는 8월 11일에는 해리스가 압도적으로 새로 신상 효과를 누리면서 압도적으로 1등을 치고 나갈 때예요. 그때 트럼프가 이긴다라고 했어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관점이 있잖아요. 선거라는 게 뭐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뭐 조직도 있고 뭐 홍보 뭐 여러 가지 다 이게 종합적으로 버무려져서 되는 건데, 미국의 대선 딱 하나로 관점을 정리해서 보자면 쩐의 전쟁이에요. 쩐의 전쟁. 해리스가 얼마 정도 지금 모금했어요? 해리스가 2조 2천억 원. 일론 머스크가 지금 얼마 뿌렸어요? 엊그제 자기가 얘기했잖아요. 저 트럼프가 떨어지면 테슬라 망한다. <laughs> 대놓고 얘기를 하잖아요. 690억 원 정도를 뿌렸어요. 한국에 없는 제도죠. 한국은 바로 선거법 위반으로 막 구속되고 그래요. 응? 690억 원을 뭐를 하냐면 자기가 딱 두 가지를 내걸어요. 그 두 번째가 또 아주 그냥 저 골 때려요. 두 번째가 총기 소지 합법화에 대해서 적극 찬성한다가 두 번째예요. <laughs> 그거에 동의한 사람을 추첨을 해요. 로또처럼. 그래서 13억 원을 줘요. 우리 돈으로 하면 지금 한 13억 돈 되는 거죠. 저거니까. <laughs> 골 때리는 나라죠. 부럽죠. 사실 한 면으로 부럽고 우리는 채택하기 어렵죠. 이게 아마 불법이 난무할 테니까. 그게 선거법에 외곽단체에서 자발적으로 해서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는 막지 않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저기가 일론 머스크가 자기가 돈을 내놓고 매주 두 명씩 추첨을 하는 거예요. 계속 매일인가? 매일이었던 것 같다. 그 선거 날까지 계속 추첨해서 계속 돈을 주는 거예요. 실제 사람들이 받아서 뉴스에 나오잖아요. 지금 검색해 보시면은 저는 처음에 가짜 뉴스인 줄 알았어요. 진짜로. 그래갖고 실제 챗GPT를 치니까 설명이 나오고 맨 밑에 그러나 이건 가짜뉴스라고 나오는 거예요. 챗GPT에. 이상하다. 내가 뉴스에서 봤는데 하고 다시 검색하니까 진짜더라고. 이게 가짜가 아니라. 미국의 일단 선거 제도를 조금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트럼프가 바이든을 이겼을 때 지난번 선거죠. 그러니까 그때 바이든이 아니라 그때 누구랑 붙었나? 맞죠? 바이든하고 붙었죠. 그 지난번에 당선됐을 때
아, 여자 힐러리랑.
힐러리 클린턴이랑. 그때 여러분들 기억하시지만 총 득표는 졌어요. 트럼프가. 선거 인단을 이겼어요. 이게 이제 선거 인단 제도 때문에 그래. 간접 선거죠. 미국이 이제 연방제 국가고 50개로 나눠져 있다 보니까 각 주당 이제 상원이 두 명씩 있고 그 인구에 비례해서 선거 인단이 있고 선거 인단을 뽑는 투표고 선거 인단은 이제 그 한 표라도 더 누구가 높게 되면은 winner takes all, 승자 독식으로 이제 하기 때문에 총 득표는 이길 수 있어요. 그런데 전체에선 질 수도 있어요. 왜냐면 선거 인단을 많이 덜 이기는 데서는 왕창이 이기고 예를 들어서 총 득표에서는 왕창이 이기고 그런데 선거인단 질 때는 또 뭐 근소하게 지고 뭐 이런 게 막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교차가 많이 일어난, 어떻게 보면 합리성에서 보면은 불합리할 수도 있지만 그 연방제 국가의 특성상 어쩔 수 없이 아마 그런 제도를 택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트럼프가 경합주, 소위 말하는 이제 경합주들, 플로리다나 몇 군데 있죠. 마이애미, 조지아, 이 중부, 중남부 이런 데 이제 주로 경합주들이고, 오대호 옆에 있는 이런 데들이 이제 경합주들이 많죠. 전통의 도시들은 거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올드 그런 게 많고, 이제 새로 서부, 예를 들어 실리콘밸리 이런 데들은 이제 민주당이 많고, 텍사스 석유 자본이 이제 공화당의 근간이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저희 가족들이 유학할 때 텍사스에 있었는데, 댈러스에서 했는데, 그때만 해도 여행하고 그러면은 어떻게 하다 이제 보스턴이나 저 뉴욕이나 이렇게 사람들 만나면은, 아유, 저 텍사스에서 어디서 놀러 왔냐 그러면 댈러스에서 왔습니다. 막 촌놈의 새끼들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텍사스를 뭐 여행 가보신 분들 많겠지만 가보시면 돈 단위가 다른 거예요. 뉴욕 뭐 월스트리트 비교할 게 아닌 거예요. 거기다 그 뒤로 이제 샌드 오일이 터지고 이러면서는 막 엄청나게. 그러니까 지금 공화당의 이제 근간은 그 오일 머니죠. 자, 왜 제가 단호하게 트럼프가 이긴다고 했느냐, 당시에 그 쩐의 전쟁 관점에서 여러분들 세계 기축통화, 제가 그 단톡에 하나 올려드렸죠. 기축통화 그 100년 단위로 바뀌는 거 보셨죠? 기축통화 중에 100년을 넘게 간 기축통화가 지금 유일하게 달러화입니다. 103년이 됐어요. 브레튼 우즈 시스템이라고 들어보셨죠? 1921년도에 브레튼 우즈에서 협약을 해서 파운드화가 달러화로 이제 교체가 된 거죠. 그래서 15세기부터 보면은 스페인, 포르투갈, 네덜란드, 프랑스, 영국, 미국 이렇게 온 거예요. <laughs> 저거가 기축통화가. 그런데 다 100년 이내예요. 그럼 왜 기축통화 국가들이 무너지느냐? 지금 유튜브 같은 데 보시면은 아이 뭔 얘기야, 달러 앞으로도 100년 간다. 유튜브에 많이 있어요. 과연 그럴까? 그러면 영원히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영국 같은 데들은 왜 파운드화는 왜 무너졌을까? 지금 미국의 부채가 얼마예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1년 예산이 지금 이제 700조 아직 안 됐어요. 670조에서 멈췄어요. 우리나라 1년 GRDP가 2100조 정도 돼요. 국내에서 벌어들이는 총 금액이 대한민국이. 그 지역별로 편차도 커요. 대전 출신들이시지만 대전은 49조밖에 되지 않아요. 인구는 145만. 충북은 81조 정도 돼요. SK 하이닉스, LG화학이 청주에 있어요. 대전은 아쉽게도 대기업이 없어요. 한화가 있다가 이제 다 뭐 보은 이런 데로 <laughs> 가고 뭐 딴 데로 갔어요. 미국의 부채가 4경 5천조가 넘어요. 경자는요, 저희는 말로 쓰지만 경 단위는 현세에서 우리가 겪어보지 못하는 돈이에요. 말로는 하지만 그러니까 상상 속에 사실은 돈인 셈이죠. 기축통화 국가들, 소위 말하는 패권 국가들은 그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막 풀어주잖아요. 여기저기 선물 주고 막 하잖아요. 그래, 그걸로 힘을 유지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이 부채 문제 해결이 지금 최대 난제예요. 그건 바이든 뭐 이 정부의 잘못은 아니죠. 누적돼 온 부채니까. 특히 코로나 때 헬리콥터로 찍어서 연준 저기가 의장이 헬리콥터 뭐였잖아요. <laughs> 별명이.
그러면서 이제 힘을 유지하는 거죠. 그리고 흔히들 이런 뭐 기축통화 국가인데 뭐 까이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난리가 났어요. 우리나라도 똑같아요. 요번 뉴스에 검색해 보세요. 월급날 한국은행에서 빌려서 월급 줬나, 공무원들 월급 줬나 나오죠. 1년에 기재부가 한국은행한테 지금 지불하는 이자가 1,500억이 넘었죠. 두세 가지 방법 있잖아요. 국채를 발행하고 지방은 지방채를 발행하고, 국채 뭐예요? 빚이잖아요. 미국이 국채를 발행해서 이렇게 빚이 생긴 거잖아요. 쉽게 보면. 이게 넘쳐나면 같이 이제 미국 재무부도 이자를 줘야 돼요. 돈을 빌리니까 연준에서. 자, 그런데 제가 이제 한 세 가지 단계 금융에 해박하냐 아니냐를 보는 그게 있거든요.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 야, 요즘 외국인이 어떤 종목을 사니? 이렇게 하면 중수 내지 하수예요. <laughs> 고수들은 뭐라고 그래요? 유대 자본이 어느 종목에 어느 그 분야에 투자를 하니? 이렇게 이제 가면 진짜 저 고수들이죠. 유대계 쩐주들이 누구에게 지금 배팅을 하고 있을까를 보면 단호하게 트럼프입니다. 이게 벌써 지금 하루 이틀 된 이야기가 아니고요. 유대계 자본이 이 전 세계 금융을 다 잡고 있다는 건 여러 유튜브에서 보셔서 아실 거예요. 뭐 심지어 그게 도가 지나친 음모론도 많이 있을 거예요. 로스차일드부터 시작해서 그 로마 교황청 등등등. 유대계가 대표적으로 잡고 있는 게 뭐예요? 미국의 연준, 연방준비제도. 이 두 가지가 크게 있어요. 연방준비제도라는 게 있고 이사회가 있고. 예. 그러니까요. 위원회. 그게 그거 장악했고, 그보다 더 큰 거 뭐가 있어요? 국제결제은행. 이 금융에 계셨으니까 잘 아실 거예요. BIS. BIS가 어디에 있어요? 스위스 바젤에 있어요. 스위스 바젤에. 잘 보시면 전 세계에 딱 두 개 금융기관만이 감사를 받지 않아요. 어디와 어디 두 군데가 있어요. 감사를 받지 않는 기관이. 하나가 BIS고 국제결제은행이고, 하나가 로마 교황청 은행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의문이 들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 국민은행도 지불준비금으로 지준율이라는 게 있고 지불준비금이라는 게 있죠. 한국은행에 예치를 해야 돼요. 의무적으로. 대략 전체 퍼센티지로 보면 20% 가까이 될 거예요. 기준 가이드라인이 20%까지로 제가 기억이 되는데, 그러면 한국은행은 또 어디다가 예치를 해요? BIS에다가 똑같이 예치를 해요. 일종의 이제 개런티되는 뭐 어떤 최소한의 어떤 뭐 밑에 판돈 뭐 이런 개념으로. 그럼 하나 의문이 들잖아요. 극단적으로 보면 BIS는 감사를 받지 않는데 이놈들이 진짜 돈을 제대로 갖고 있을까? 그래서 음모론자들의 상당수가 <laughs> BIS에 돈이 별로 없을 수도 있다라는 <laughs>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그 돈이 어디가 있을까? 이걸 역사를 더 거슬러 올라가면 어떻게 돼 있냐면요. BIS는 로스차일드가 다섯 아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어디 미국도 보내고 뭐 영국도 보내고 막 나오잖아요. 보면. 거기에 맨 큰 아들 계열이 BIS예요.
국제결제은행의 결제은행도 유대계가 잡고 있는 거예요. 더 놀라운 사실, 여기는 이제 막내 계열이 연준이에요. 자, 보세요. 트럼프가 딱 출마 선언을 하면서 처음에 탁 한번 치고 나가죠. 내가 연준 이사회장 갈아치겠다 했어요. 생각해보니까 옆에서 이제 조언을 했겠죠. 연준 이사회장을 대통령이 못 바꾸게 돼 있어요. 임기가 보장된 자리야. 그러니까 싹 말을 바꿔서 미국 재무부에서 연준에 강력하게 입김을 행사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이제 말을 바꿔요. 바이든 라인이에요. 민주당 라인이 막내, 로스차일드의 막내 계열이 미국 연준이고, BIS가 이제 큰 장 같은 집안끼리인데 이제 큰 싸움이 있는 거죠. 미국은 경향 기업이라고 그래서 어떤 경향을 보인다 할 때 그 경향 기업이라고 그래서 저 뉴욕타임즈, 뭐 CNN 뭐 하면은 민주당 딱 있죠. 우리가 잘 거의 안 보는 폭스뉴스 이런 거 보면은 이제 공화당. 자, 대한민국의 뉴스에 보시면 한 9대 1로 무조건 해리스 민주당이 이기는 걸로 나왔죠. 얼마 전까지. 최근에 조금 바뀐 정도죠. 근데 이게 얼마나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보면 이제 가스라이팅일 수도 있고, 여론조사 한 게 나와요. 한국 사람들이 미국 그 대선 주자에 대해서 트럼프 지지가 17%인가 밖에 안 돼요. 아마 그런 영향이 컸을 거예요. 그리고 어제도 제가 깜짝 놀랐는데 식자라는 분이 트럼프가 되면 대한민국 어떻게 하냐 이러고 있는 거예요. 뭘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기는. 어느 때가 더 좋았는지를 보면 되는 거지. 응? 미국은 철저한 자본주의라 트럼프든 바이든이든 다 쩐의 논리라고 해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그래서 이제 이 공화당 계열, 소위 이제 옛날 올드 그 큰 집 계열이 이제 BIS를 장악하고 있는데, 그럼 대한민국 금융은 누가 장악하고 있어요? 중국은 누가 장악하고 있어요? 손정의 씨가 운용하는 자금은 누구 자금이에요? 놀랍게도 다 유대계 자금이에요. 손정의 씨가 하고 있는 거. 텐센트, 중국의 대표 기업이죠. 텐센트의 홀딩 컴퍼니가 싱가포르에 있거든요. 그 홀딩 컴퍼니의 대주주가 남아공에 있거든요. 그 남아공의 대주주는 로스차일드 패밀리예요. 대한민국 은행들은 누가 대주주예요, 현재? 신한은행 계열 빼고는 다 유대계가 사실상 대주주예요. 얼마 전에 뉴스 보시면 국민은행이 JP모건하고 뭐뭐뭐 제휴했다. JP모건 대주주가 누구예요? 유대계잖아요. 골드만삭스 대주주가 누구예요? 네. 프랑스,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제가 이거 물어봤을 때 아는 사람 아직까지 한 명도 못 봤거든요. 마크롱이 어디서 근무를 했어요? 대통령 되기 직전에? 대통령 되기 직전에 잠깐 우리로 치면은 기재부 장관을 잠깐 했어요. 그 한국에 왔었어요, 당시에. 38살인가 때 왔어요. 저도 본 적이 있고. 마크롱이 그거 하기 전에, 공직에 오기 전에 뭘 했어요? 한 명도 못 봤어요. 이거 맞추는 사람. 로스차일드에서 펀드 매니저를 했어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을 때 상무장관을 누구를 시켰어요? 골드만삭스 사장. 전체적으로 보면 대한민국은 사실은 IMF 때 상당수의 저기를 이제 외국에, 미국에 다 넘긴 거죠. 어쩔 수 없이 이제 우리가 뭐 금모으기 이런 것도 했지만, 그래서 지금 아마 국민은행도 대주주가 한 70%가 뭐 다 저거죠. 이거 한국 우리 내부 자금 이런 거 갖고는 판돈이 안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전 세계 금융은 그렇게 그렇게 장악은 하고 있어요. 여기서 조금 이제 샛길로 가보면 재미난 게 있죠. 김정은이가 어디서 유학을 했어요? 스위스 어디에서? 바젤에서 <laughs> 유학을 했죠. 전 세계 독재자들의 상당수는 스위스 바젤에서 유학을 해요. 왜 그럴까? 아까 말씀드렸죠. 뭐 UBS 이런 게 다 본사가 어디 있어요? 바젤에 있어요. 일종의 금융 특구잖아요. 생각보다 비자금이 많을 수 있어요. <laughs> 응? 예. 그 다음에 소위 큰 집 계열이 돕는 전 세계 지도자들이 있죠. 마크롱, 푸틴, 저 젤렌스키. 젤렌스키 유대인이에요. <laughs> 이게 다 그 굉장히 광의에, 그래서 유대계 자본의 흐름을 집중해서 봐야 된다. 그 관점에서 제가 이제 몇 가지 이렇게 사례들을 들은 거예요. 그들이 진작부터 BIS 계열에서 그걸 지원하고 있다. 그러면 이게 한국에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느냐? 그리고 그러면 머스크가 왜 미쳐가지고 트럼프를 지지하고 나왔느냐? 보세요. 트럼프가 대통령을 할 때 일론 머스크랑 둘이 쌍욕하고 싸웠어요. 미친놈이라고 막 그랬어요. 찾아보시면 있다니까? 그런데 갑자기 왜 둘을 원래대로 하면요, 양립할 수가 없어요. 보세요. 공화당 전통적으로 석유 재벌들이죠. 지지 기반 자체가 오일머니잖아요. 일론 머스크 뭐예요? 전기차잖아요. <laughs> 양립할 수가 없어요, 근본적으로. 근데 왜 지금 완전 찰떡이 됐을까? 아무도 그 생각은 잘 안 해보셨죠. 그냥 원래 지지했나 뭐 이런 거였죠. 근데 서로 완전 앙숙이었다니까. 진짜 막 저 일론 머스크도 한 저 이상한 짓 하잖아요. 둘이 비슷하잖아요. 막 그 막 서로 진짜 쌍욕하고 싸운 거예요. 왜 그럴까? 굉장히 무서운 것들이 숨어 있다. 금융적으로. CBDC 들어보셨죠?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토큰이죠. 한국은행에서 지금 시범 사업을 하잖아요. 셋째를 낳으면 200만 원을 디지털 토큰으로 뿌려주고 있는 거예요. 삼성 이런 데가 삼성페이라고 썼었죠, 원래. 지금 여러분들 폰에 보세요. 다 월렛이라고 바뀌어 있을 거예요. 지갑으로. 왜 월렛으로 바뀌었을까? 토큰을 담는 지갑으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다 본부장님도 모르는 사이에 모든 은행에 보시면 여러분들의 월렛이 있습니다. 국민은행에도 있고 하나은행에도 있고 다 있어요. 한국은행이 이미 몇 년 전부터 전 세계 99개 나라가 지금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토큰 사업을 전 세계가 BIS를 축으로 해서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쯤에서 달러화가 기축통화인데 디지털 토큰? 뭔가 이제 전 세계 더군다나 이 주요 국가 99 나라나 실제 CBDC로 완전히 바꾼 나라도 있고요. 저 뭐죠? 비트코인을 기축통화로 쓰는 나라가 있잖아요. 약간의 후진국이라고 우리가 생각하지만. 그래서 지금 시범 사업을 해요. 그 사람들이 쓰는 패턴이나 이런 거 서버단에서 어떻게 구동되나 이런 것들을 지금 한국은행이 보고 있고, 제가 고문하고 있는 회사도 그 축에 들어가 있어요. 같이. 굉장히 광범위하게 이미 시작이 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전 세계 디지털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토큰이 생기면 여러분들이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에서 보고 있는 빅브라더, 지금 우리 카드 쓰면은 내가 어디서 뭘 쓰고 이 사람 소비 패턴을 다 SKT 다 알고 있잖아요. 행동, 동선, 핸드폰하고 카드만 보면 뭐 사실 다 털리는 거 아니에요? 근데 CBDC는 어떻게 돼요? 훨씬 더 강력한 거죠. 자, 트럼프가 왜 갑자기 미쳐가지고 트럼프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뭐라고 그랬어요? 사기꾼 놈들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딱 치고 나오기를 내가 비트코인의 대통령이 되겠다. 왜 그랬어요? 미국은요, 더 골 때리는 게 한국 같으면 다 불법인데 뉴스에 찾아보시면 제가 보내드렸나? 트럼프가 아들 둘하고 해가지고 World Liberty 머시기를 토큰 코인 회사를 만들었어요. 요번에. 예. 우리 같으면 이해상충, 이해충돌 문제로 막 안 되잖아요. 그렇게 했어요. 실제로. 그런 정도로 이제 미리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 같으면 이해 충돌 문제 때문에 아마 바로 그냥 뭐 문제 돼서 아웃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디지털 토큰 이거를 지금은 시범 사업이지만 곧 전 세계적으로 이제 완벽히 자리를 잡는 순간이 온다. 그러면 미국에서 트럼프가 뭐가 해결이 돼요? 멕시코 국경에 막 6m씩 담 싼 거 봤죠, 이거. 기어 올라갈 수도 없고 밋밋하게 나가고 못 기어 올라가. 뭐 원숭이도 못 갈 것 같아. 그런데 이제는 그 장벽이 필요가 없어요. CBDC를 하면 예를 들어 불법 이민자가 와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뭐 장벽을 쌓을 필요가 없어요. 오든지 말든지. 굶어 죽어 그냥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디지털 토큰을 자기 월렛이 없는데? 안 주는데? 이게 숨어 있는 거예요. 그럼 트럼프가 꿈꾸는 건 뭐예요? 일단 일자리 하면요. 자, 히스패닉들이 처음에 그러니까 반대를 했잖아요. 근데 사람의 역시 기득권 본능은 무서운 거죠. 히스패닉들이 와서 일자리를 막 잡았어요. 텍사스 이런 데 히스패닉 워낙 많으니까 샌안토니오 이런 데 엄청 많으니까 잡았어요. 일단 문 안에 들어온 사람은 어때요? <laughs> 본능이 문 닫고 싶잖아. 나는 일자리를 잡았어. 쟤들이 자꾸 내 같은 민족이지만 <laughs> 자꾸 들어오면 나도 일자리를 잃을 수도 있잖아요. 경쟁이 되고. 지금 히스패닉이 그래서 트럼프 지지가 30% 넘게 올라간 거예요. 10%대 있었잖아요. 지난번까지. 대부분 해리스를 지지했고. 그러니까 문 닫고 싶은 본능에 트럼프가 막 강력히 얘기를 하니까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거기에다 이제 CBDC 다 찬성할 거예요. 그 내국인들은. 안 할 수도 없어요. 뭐 강제로 안 해도 대부분을 그렇게 돌려버리면 어떻게 할까요? 보조금 이런 거를 다 그걸로 줘버리는데 어떻게 할까요? 내 지갑에 넣어놓는데 <laughs> 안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달러 기축통화가 바뀔 수도 있다. 자, 트럼프가 꿈꾸는 건 미국의 부채 문제를 해결한 위대한 대통령을 꿈꾼다고 저는 단언컨대 그 방향이다라고 생각이 돼요. 거기에 동조하는 유대계 자본들이 미리 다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러면 일론 머스크는 왜 그러면 이렇게 했을까? 일론 머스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뭐예요? 전기차는 우리 다 아는 거고. 뭘 해요? 위성 쏘잖아요. 위성. 예, 우주. 예, 왜 해요? 우리나라 제가 이제 저 항우연을 몇 번 가봤는데 얼마 전에도 항우연 가서 뭐 제가 SNS에 올렸는데 항우연에서 우리나라 나루호, 누리호 기억나시죠? 저 고흥에 있는 거. 거기서 쏠 수 있는 게 몇 킬로 정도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우주선을 가보시면 우주선이 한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한국에서 쏘는 게 요만해요. 요만해.
요만해요. 그 우리가 보는 막 로켓처럼 큰 거는 얘를 싣고 가는 뭐라 그래? 그러니까 발사체 가서 이제 얘를 떨어뜨려 놓기 위한 뭐라 그래? 캐리어죠, 일종의 이제 이거 실제 위성이 요만해요. 지금 한국에서 쏠 수 있는 능력은 1900km예요. 그러니까 2톤이 안 되는 거예요. 2톤 넘어가면 우리는 쏠 능력이 안 돼요. 우주선을 만드는 기술보다요, 쏘는 기술이 훨씬 어려운 기술이에요. 쏘아서 이 대기권 밖으로 밀어내야 되는 그 기술이 훨씬 어려워서 한국이 지금 목표로 하는 게 6km짜리를 목표로 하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뭘로 돈 벌어요? 이거 대단한 선수야, 그 선수가. 우리 우주선 쏠 때 다 어디 가서 쏴요, 웬만한 거. 일론 머스크, 그러니까 미국 정부에서 하는 거 아니면 일론 머스크가 하고 있는 어디 지역 이름이 있죠, 왜? 거기를 가서 쏘는 거예요. 아니면 러시아 가서 빌려서 쏘고 하는 거예요. 발사체도 못 만들고 그 연료 자체를 우리가 만들 기술이 아직은 쉽지 않은 거예요. <laughs> 근데 뭐 암모니아로 뭘 해갖고 훨씬 뭐 하여튼 대단한 거를 그 개발이 거의 됐나 봐요. 상상을 초월하는 압축 그 연료 이런 게 됐는가 봐요. 실제 우주선에 보시면은 정말 막 조립 장난감 같아요. 그게 <laughs> 대기권 밖에서 막 날개 태양광 이게 펴지고 막 이런 걸 보면은. 그러면서 스타링크라는 걸 하죠. 이 스타링크가 뭘 하고 있어요, 지금? 위성을 띄워서 다 어디 중심으로 하냐면 오지 중심으로 쏘는 거예요. 지금 와이파이가 다 잘 돼 있잖아요. 그럼 일론 머스크가 왜 그 짓을 해? CBDC 내지는 디지털 토큰이 되면 와이파이가 끊기는 지역이 있으면 안 돼요. 전 세계 지구 전체가. X, 트위터에 토큰이 있잖아요. 그 둘이 여기서 딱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계산이 맞아떨어진 거예요. 계산이. 아, 690억을 미쳤다고 쏘겠어요? 선 투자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점에서 물론 트럼프가 질 수도 있겠죠. 뭐 그거는 말 실수도 잘 하고 그러는데 전체적인 흐름에서 보면 이런 큰 계획하에서 저는 지지 않는다고 봐요. 조금 더 어떤 인종 뭐 이런 것까지 가면 힐러리 클린턴도 떨어진 나라예요. 그 나라가. 대한민국은 여성 대통령이 있었지만 <laughs> 그 나라는 택도 없던 나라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아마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점을 보실 때 미국과 관련된 부분은 대부분 진짜 쩐의 전쟁, 철저한 자본주의 국가. 제가 딸이 5학년, 6학년 때인가 학교에서 만들기, 종이접기 뭐 이런 걸 하는데 그걸 다 장사를 시켜요. 그래서 뭐 어떤 때는 5달러도 벌어오고 막 하더라고요. <laughs> 광동성, 옛날 그 광동성 상인들이 이제 워낙 유명한 거 아니에요. 그죠? 남방, 중국 남방에. 이 사람들이 어렸을 때부터 가게에서 상인들이 집에 갈 때 검은 비닐봉다리, 종이봉다리를 애들한테 돈봉다리를 쥐어줘서 보낸다. 이게 이제 오랜 전통인 거죠. 돈을 알아라. 자본주의 논리를 알아라. 제가 대학에서 강의를 하지만 제가 이제 창업, 취업에 대한 과목을 강의를 하는데 창업에 대해서 물어보면 대부분 대학생쯤이면 사실 특히 뭐 경영학과다 그러면 돈을 잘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린 자본주의 한복판에 살고 있는데 지금도 사실은 대부분 대학생쯤 돼서 뭐 예를 들어 사업한다 그러면 뭐라 그래요? <laughs> 어른들이. 아이, 젊은 놈이 무슨 돈 맛을 알아 뭐 이런. 아직도 그러잖아요. 우리는 자본주의 한복판에 있는데도 그러잖아요. 기껏 대학을 졸업해서 이 자본주의 경쟁에 뛰어드는 사람들과 어려서부터 돈봉다리 들고 가서 예를 들어 어떤 놈은 중간에 <laughs> 저 엄마 아빠 몰래 세비짓는데 일부러 다 그 교육하는 거죠. 그렇게 큰 애들과 초등학교 때부터 장사하고 이렇게 큰 애들과 <laughs> 경쟁이 되냐고요. 이게 대한민국에서 빨리 고쳐야 될, 이제 초등학교 때 이제 뭐 은행 뭐 이런 거 이제 조금 경제교육, 어린이 경제교실인가 뭐 이런 거 이제서 좀 하는 적인데, 그래서 생각보다 큰 관점에서 보면 그 전해전쟁으로 보시면 판이 잘 보인다. 전해전쟁 관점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트럼프가 지금 뭐라고 그래요? 단호하게 전쟁 끝내겠다 하죠. 전쟁이나 어떤 나쁜 일이 났을 때 범인은 누구예요? 대부분이 99% 제일 이득을 많이 본 놈이 범인이에요. 네? 그래서 요새 무슨 뭐죠? 도이치 뭐 이런 것도 왜 이득을 받는데 뭐 안 하냐 이런 게 있는 거죠. 우크라이나 전쟁 제일 이득을 많이 본 게 어디? 뭐 많이 저 뉴스에 보셨을 거예요. 재래식 무기 다 떨었다. 이거는 이미 한국도 이참에 많이 떨었어요. 뭐 저 총알도 갖다 많이 떨고 막 했어요. 그건 눈에 보인 거고. 올 여름에 얼마나 더웠어요. 전 세계가 다 막 런던 같은 데 한국보다 위도가 훨씬 위에 있는 동네들인데 막 40도씩 막 가고 그러는데 에어컨을 못 틀잖아요, 이 사람들이. 천연가스 밸브를 러시아가 잠겼잖아요. 그때 그 공급하고 떼돈 번 놈들이 어디에? 미국. 미국은 정말 막 그런 면에서 축복받은 나라잖아요. 석유 세계 1위 국가의 미국이 oil sand, sand oil까지 해갖고 더 하고 천연가스도 2등인가 3등 돼요. 어? 캐나다 파이프라인으로 해서 지들이 다 팔아먹은 거예요. 미국 혼자 그렇게 호황인 이유가 있는 거죠. 그게. 뽑아먹을 거 다 뽑았어요. 이제 판을 바꿔야 될 때가 된 거죠. 쿨하게 보면 뭐 북한이 파병했다 이런 게 외교적으로 국방적으로 굉장히 중요하지만 전해전쟁 관점에서 보면 <laughs> 이제는 끝물이 가까이 왔구나, 떨어먹을 게 다 떨어먹었구나 이런 느낌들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전쟁을 끝낼 때 미국이 여기다 딱 좌판 깔고, 야, 한국 누구 집합해봐. 너 얼마 기여했어? 너 얼마 기여했어? 해서 전후 복구사업 배분을 하잖아요, 자기네가. 다시 전해전쟁에서 트럼프가 큰 돌 벌 기회를 갖고 있잖아요. <laughs> 장기 복구 플랜 이런 거 하잖아요. 한국도 한 몇 조 했으니까 그래도 거기서 한 10등 안에 뭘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봐주시면 굉장히 재밌게 또 비즈니스랑도 연계해서 볼 수 있다 그런 거고요.